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독해 연습 사 강의 다섯 번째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In a study of more than one thousand people in Netherlands, vacationers exhibited a bigger happiness boost in the weeks before their trip, rather than in the weeks afterward. 자, 연구인데요. 천 명이 넘는 네덜란드 사람들의 연구에서 어, 이렇게 휴가를 가는 사람들은요, 보여주었습니다. 뭘 보여줬냐면 더 큰 행복 향상을 보였어요. 언제요? In the weeks before their trip. 그들이 여행 가기 한 몇 주 전에요. 뭐보단요? 그 이후에 몇 주 후에보다. 여행을 가기 전에가 훨씬 더 행복하다라는 거죠. And people generate even more emotional images of Christmas and New Year's when they imagine these events in November than when they when they look back in January on their actual experiences. 자, 그리고 사람들은요, 더 행복한 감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크리스마스와 새해에 대해서. 언제요? 그들이 이러한 이벤트들을 십일월에 상상을 할 때. 그러니까 미래에 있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감정이 더 북보차, 북, 벅차 오른다라는 거죠. 미래의 과거의 그 사건을 생각하는 것보다요. When they look back in January, 일월에 그들이 실제 경험에 대해서 돌아보는 것보다. Researchers have suggested that we experience a wrinkle in time. 자, 연구자들은 영, 제안했는데 뭐라고? 우리가 어, 시간에서의 주름을 경험한다고요. This is worth keeping in mind if you're moving soon. 자, 이것은 자, be worth ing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keep in mind, 어, 마음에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곧 이사한다면. People feel more negative emotion when thinking about helping friends move in the future compared to remembering helping in the past. 사람들은 더 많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낍니다. 뭐 할 때요? 어떤 친구들을, 친구를 돕는 건데 친구가 미래에 도-, 이사하는 거를 돕게 될 때 스트레스를 더 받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받는데요. 앞에 부분은 미래에 좋은 일을 생각할 때 좋은 감정이 더 생기는데 나쁜 일도 마찬가지로 나쁜 일에 대해서 미래를, 미래에 있는 나쁜 일에 대해 생각할 때 또 나쁜 감정이 든다는 거죠. Comparing to remembering helping in the past. 과거에 도와준 것을 기억하는 것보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좋은 일에 대해서도 어, 일월에 크리스마스를 다시 회상을 했을 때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나쁜 일이 과거에 있었다면 그걸 되돌아볼 때 그렇게 나쁘게 느껴지진 않는다는 겁니다. And they demand nicer thank you gifts. 음, 그리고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되게 좋은 어, 뭐 감사의 표시, 감사의 선물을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죠. If you plan to reward your friends for helping you move with nothing more than cheap beer and pizza, they are more likely to be satisfied with the cheap gifts if you have them over the day after the move rather than the day before.
자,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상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보상을 주려고 하는데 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사하는 것을 도와준 거에 대해서. 근데 뭘 가지고? Nothing more 하면 고작이란 뜻이거든요. 고작 어, 싼 맥주랑 피자 이 정도는 안 되죠. 여러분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저도 이러면 안 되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려고 만약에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들은 더 만족할 거라는 거죠. 그 싼 선물에. 어, 뭐 하면 if you have them over the day after the move. 이사한 이후에 그들을 초와, 초대하면은 어, 어제 있었던 힘든 일은 힘든 일은 되게 어, 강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감정적 강도 낮아지기 때문에 뭐 싼 거를 줘도 크게 불만이 없고 만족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해서는 감정을 더 강하게 느끼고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안, 약하게 느낀다라는 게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 rather than A 하면 A보다는 이란 뜻이어서 어, 몇 주 뒤에 보다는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even more 하면은 비교급인데 비교급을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much, even, still, far, a lot. 그래서 훨씬 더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be worth ing 하면은 뭐뭐한 가치가 있다, 뭐뭐할 가치가 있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keep in mind, 이 친구는 명심하다 라는 뜻입니다. 명심하다. 그 다음에 compare to 하면은 뭐뭐에 비교하여 라는 뜻입니다. 뭐뭐에 비교하여. 뭐에 비교해서요? 여기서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바로 음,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 ing가 쓰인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도와줬던 것을 기억하는 것과 비교하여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help you move인데요. 이게 hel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투부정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어, 너에게 너가 이사하는 것을 도와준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Nothing more than A 하면 고작 A라는 뜻입니다. 고작 A. 그 다음에 be more likely to be 하면은 더 뭐뭐 할 것 같다 혹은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서술형 드린 문장 볼게요. This is worth keeping in mind if you're moving soon. 자, 이것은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길, 기억해 둘 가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곧 이동한다면, 이사하게 된다면. 자, if you plan to reward your friends for helping you move with nothing more than cheap beer and pizza, they are more likely to be satisfied with those cheap gifts. 자, plan to be 이렇게 쓰였고요. 그 다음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나왔고, 그 다음에 nothing more than 표현 나왔습니다. 그리고 be more likely to be 표현 쓰였고, be satisfied with라는 표현 썼어요. 좋은 표현들 정말 많으니까 이 친구는 여러분들 꼭 더 집중해서 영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물이 어, 꿀팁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휴가 가는 사람들을 봤더니 휴가 가기 전에 휴가에 대해 생각하는 게 더 행복이 컸대요. 이후에 돌아보는 것보다. 크리스마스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 시간의 주름이라고 표현하는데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미래에 있을 일은 감정이 더 커지고 과거의 일에 대해서는 감정이 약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시가 하나 더 나옵니다. 친구의 이사인데 미래의 친구의 이사를 도와줄 걸 생각하면 힘든 거니까 부정적으로 생각되지만 이제 도와준 이후에 생각하게 되면은 덜 부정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값싼 보상을 해줄 거라면 조금 덜 부정적일 때 이사 이후에 하는 것이 좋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좀 명확, 명확하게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질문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